재생에너지 보급을 발판으로 새로운 산업 먹거리를 찾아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에너지 전환에 따른 에너지 신산업을 발전시켜 적극적으로 관련 산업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26일 여의도 국회의원 회관에서는 우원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주최하고 산업통상자원부, 전라남도, 한국전력공사가 후원한 에너지 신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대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 모인 정부 관계자와 에너지 전문가들은 에너지 전환을 계기로 새로운 산업 경쟁력을 키워야 한다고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에너지 쇄국 정책은 반드시 물리치고 새로운 에너지로 기후변화에 대응하면서 새로운 산업 경쟁력을 갖는 그런 에너지 정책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십시다.
또 정부는 앞으로 에너지 전환과 더불어 산업 육성을 함께 도모한다는 방침입니다.
재생에너지 분야의 경쟁력을 높여서 새로운 먹거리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소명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부에서는 이런 글로벌 트렌드에 대응해서 재생에너지를 지속적으로 확대 보급하는 것은 물론이고 재생에너지의 확산을 위해서 우리 산업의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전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참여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메가 트렌드를 맞이하면서 우리는 또 새로운 여러 가지 신산업의 탄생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전으로서는 원래 발전자 회사의 모든 발전 업무를 넘겼습니다마는 이러한 또 신재생과 관련해서 한전의 역할이 있지 않을까.
이날 토론회에서는 문채주 에너지밸리 산학융합원장, 홍준희 가천대 교수, 강연재 한전 신사업추진처 신재생사업실장의 주제 발표와 함께 김영진 녹색에너지연구원 원장, 이용필 산업부 신재생에너지 정책과장이 참여한 토론회도 진행됐습니다. 에너지 전환을 위한 세계 각국의 발걸음이 바빠지는 가운데 국내에서도 에너지 신산업이 새롭게 두각을 나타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전기신문 김예지입니다.